오늘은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건물에 화단이 있습니다. 처음에 쓰레기 더미였습니다. 쓰레기를 다 제거하고 꽃을 심은 지 몇 년이 되었습니다. 처음 화단을 가꾸는 것이라 무슨 꽃을 심어야 할지 잘 몰랐습니다. 이제는 감이 갑니다. 제가 경험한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꽃은 모두 화려합니다. 근데 오래가지 못합니다. 너무 이쁘고 아름다운데 금방 져버립니다. 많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특히 비를 맞아버리면요, 그 다음에 물러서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게 그 화려한 꽃이 빨리 져버립니다. 두 번째는요, 이 화려한 꽃일수록 참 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냐면요, 화려하게 그 꽃 핀 꽃이 질 때는요, 이게 썩어버립니다. 더 빨리 썩어요. 근데 그 보는 것이 썩어 들어가는 거, 그 보는 것이 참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렇게 추하고 거리에 있는 꽃들은 그 떨어지면 막 썩어 들어가는 거, 막 쓰레기가 되어지고요. 참 이게 마음이 막 안타까움이 막 옵니다. 어떻게 꽃이 저럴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 안타까움을 이렇게 많이 경험합니다. 저는 그런 게 있으면 어떤 때는 그거 잘라버립니다. 그냥 손을 떼어버려요. 너무 보기가 그러니까. 인생과 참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원래 참 위안이 된 꽃이 있습니다. 저는 이름도 모르고 두 포기를 샀어요. 다른 거 많이 샀는데 그거는 꽃이 안 피었으니까 모르고 그냥 두 개 사볼까 해서 두 개를 사서 화분에 하나씩 이렇게 심었습니다. 한참이 지난 뒤에 꽃이 피었는데요. 꽃이 화려한 거예요. 근데 분명히 질 때가 되었는데 지질 않아. 계속 빨갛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몇 달이 간 것 같아요. 몇십 일도 아니고 몇 달이 갔는데 이렇게 말라갑니다. 이게 썩어가는 게 아니라 말라서 이렇게 쑥 이렇게 가는데 끝까지 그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모습도 추하지가 않고 이렇게 곱게 이렇게 말라 비틀어가는 그 꽃. 우리 성도님이 이름을 알려줬어요. 백일홍.
백일홍입니다. 그러니까 100일까지 간다고 해서 백일홍이라 이렇게 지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 지금도 그 꽃은요, 피어 있습니다. 꽃이 이미 장마가 지나고 여름 지나면서 말라 죽을 줄 알았는데 죽지도 않았어요. 지금은 꽃이 또 새롭게 막 피거든요. 딱 한 포기입니다. 한 포기 한 포기 이렇게 심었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마음에 정했습니다. 백일홍 위주로 화단을 이렇게 관리하겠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사람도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나이가 들면 성숙하고 겸손하고 욕심 부리지 않고 내려놓음에 능숙한 사람, 나이가 들면 그렇게 아름답게 변화되는 줄 알았습니다. 항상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하지가 않았습니다. 단적인 예가 저입니다. 여기서 나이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어르신들 앞에 죄송한데 저는 제 자신에게 늘 기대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지금보다 나아질 거야. 더 성숙할 거야. 늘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벌써 50을 넘었더라고요. 50을 넘었는데 그 기대감대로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당황해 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이게 나의 실체인가? 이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선한 변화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있는데 그에 못지않게 부정적으로 변화가 아니라 변질되는 모습이 이것저것 나타났습니다. 저는 한때 착하다, 순수했다고 이렇게 자부를 했는데 순수하지도 않았고 착하지도 않았어요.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솔로몬, 우리가 솔로몬 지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솔로몬 하면 안타까움이에요. 그 순수했던 청년기에 세상에 어떤 것도 구하지 않고 백성들을 위한, 사람들을 위한 지혜를 구했던 그 솔로몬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에게서 멀어가고 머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만들어버려요. 이스라엘이 죄를 짓는 그 시작점이 되어버립니다. 이스라엘에 많은 왕들이 있습니다. 그 왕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가진 왕들이 몇 명 안 돼요. 손에 꼽습니다. 뭐 두세 사람, 뭐 세 사람, 네 사람 이 정도밖에 꼽지 않아요.
아름다운 변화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아름다운 변화가 아니라 변질되어 버렸죠. 그래서 변질 이렇게 하면 왜 그렇게 되는가 보면 이 변질은 뭔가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된 거죠. 무엇에 영향을 받았을까? 세상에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세상이 아니면 영향을 받을 리가 없어요. 그러면서 사람에게 변하지 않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그 본성입니다. 본성. 바로 죄악성입니다. 이 죄악성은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뭐냐면은 인생의 딜레마예요. 변질되는 거, 변화되는 것과 더불어서 변하지 않는 죄악성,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하긴 하지만 모든 인생의 딜레마입니다. 이런 인생의 딜레마 가운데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요, 큰 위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안을 넘어서 소망이 되는, 우리의 소망의 삶을 살 수 있는 원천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동일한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25절에서 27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네, 잠깐만요. 이게 뭐냐면 이 시인은 하나님을 고백하는 거죠. 땅에 기초 놓으셨다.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다. 이게 무슨 말이죠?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신 주체 존재이시다. 주체이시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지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6절 읽겠습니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 천지 만물을 지었잖아요. 그 천지 만물은 충격적인 선포를 하는 거죠. 뭐냐면 없어지려니와 이렇게 합니다. 천지 만물이 없어질 수 있다. 없어진다. 이 구약 시대에 이 고백이 가능한가 이거예요. 그런데 이 시인은 고백했어요. 천지 만물이 없어지는 거, 세상이 멸망하는 거잖아요. 우주 만물이 없어지는 거, 계시록에 분명히 어떻게 되어지는가 나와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이 오면 우리가 보는 해달별 이런 게 싹 없어져요. 다른 세계가 열립니다.
이러한데 이 구약시대에 이 고백을 했어요. 그러면서 뭐냐면 이 천지는 없어질 수 있는데 주는 하나님은 영존해, 영원히 계셔, 존재하셔. 천지 만물은 옷같이 낡아질 수 있어. 의복처럼 바꾸신 바꿔, 우리 옷을 갈아입듯이 그렇게 바뀌어질 수 있어. 그런데 27절 읽겠습니다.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하나님은 한결같다. 변치 않으시다. 고백하신 거예요. 주의 연대는 무궁하다. 영원하신 분. 그래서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과 영원은 같이 가는 거죠. 영원이 없는데 변치 않는다 그러면 성립이 안 돼요. 영원하다, 변치 않는다. 서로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서로 같이 가는 거예요. 제임스 패커라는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이 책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름 하나님을 아는 부분에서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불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 챕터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습니다. 창세기부터 이제 구약을 읽으면 이 구약 말씀이 어떻게 되죠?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죠? 아브라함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여긴다는 겁니다. 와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 나오는 건 아니지만 신약만 막 강조하는 분이 있어요. 나는 신약만 믿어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요. 구약 시대, 그 시대하고 그 인물들하고 그 말씀들이 나하고 연결된다는 거예요. 그 연결되는 근거가 뭐냐니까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때 하나님이나 지금 내가 부르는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구약의 약속이나 신약에 있는 내가 그 약속, 그걸 주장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불변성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답은 불변성, 하나님의 불변성. 구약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으면 지금도 우리가 똑같이 하신다는 거예요. 같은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여러 해석이 안 된 그 답답함이 이 불변성, 변치 않으신 하나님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 엮여 있는 실타래가 풀어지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이 놀랍죠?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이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그 내용을 한번 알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모든 속성이 변치 않으십니다. 불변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묶음으로 가면 우리는 막연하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변할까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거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암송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이 뭘 증명하죠? 변치 않으신 하나님을 증명하는 거죠. 죄 많은 우리를 위해서 죽을 죄인입니다. 우리를 내던져 버려야 돼요. 죽든지 말든지 내버려 둬야 되는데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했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이 생명을 얻도록 하셨어요. 이 자체가 변치 않으시는 사랑의 한 예입니다. 가장 본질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어요. 로마서 8장 39절, 38절부터 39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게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한 예입니다. 조금 전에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면요, 우리의 연약함이라든지 우리의 선함이 하나님의 사랑에 영향을 미치지 못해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내가 선하고 착하고 또는 연약함이 하나님의 사랑에 영향을 미칠 줄 알고 있어요. 그런데 독생자를 보내기까지 하는 그 사랑은요, 이 모든 것을 품어버립니다. 그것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근데 로마서 8장 38에서 39절은 외부 상황, 외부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일들, 외부적인 존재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이 사랑의 관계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나를 향하는 그 사랑에서 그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끊을 수 없다, 이렇게 했어요. 사망, 죽음도 끊을 수 없다. 다른 존재, 사탄 마귀 그 손을 댈 수 없다는 거죠, 이 사랑을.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가 있습니까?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변할까요? 하나님의 성실하심 변하겠습니까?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시리즈로 왔습니다. 그 시리즈 모두 그 하나님, 이런 이런 하나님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이런 이런 하나님 표현했던 그 수식어가 고스란히 갑니다. 영원토록. 두 번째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이 변할까요? 마태복음 24장 35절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는 없어진다 그랬잖아요. 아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천지 만물이 새하늘 새 땅에 오면 없어질 수 있어요. 없어집니다. 그럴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라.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께서 변치 않으시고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도 같이 가요. 말씀은 하나님과 같이 갑니다. 같이 움직이는 거죠. 하나님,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 자체예요. 만약에 하나라도 영원성과 변함이 없으면 그것은 틀어진 거예요. 같이 갑니다. 하나님과 말씀은 같이 가는 겁니다. 내가 막 한 말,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같이 가요. 내 말은 같이 가게 돼 있는데 내가 죽으면 내 말은 없어져 버립니다. 같은 원리예요. 근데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죠. 변치 않으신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도 같이 갑니다. 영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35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우리가 거듭난 거, 구원받은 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이렇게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24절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우리가 전하는 말씀, 우리가 다른 사람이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서 구원받도록 하는 도구가 뭘까요? 중심체제, 중심적인 도구, 말씀입니다. 말씀 외에는 어떤 것도 없어요. 또 말씀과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비슷한데 표현은 달라요. 근데 같은 내용인데 뭐냐면 약속입니다. 약속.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뭘로 약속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우리가 약속을 합니다. 이게 성경은 구약부터 창세기부터 해서 아브라함부터 계속 약속이에요. 전체가 약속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 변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1, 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잖아요. 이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유효한데, 항상 유효해요. 유효한데 이 약속의 말씀이 뭘까요? 우리 개인으로 보면 나를 향하신 목적입니다. 목적. 나를 향하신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약속하신 그 말씀이 나를 향하신 목적과 나를 향하신 계획이에요. 그것이 변함이 없다. 내가 약하든 연약하지 않든 하나님의 그 계획, 약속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 안에서 우리가 뭐가 있죠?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약속 때문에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이 말씀 때문에 나는 소망이 있는 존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다 가지고 계시죠? 그러면 그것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에서 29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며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약속하셨잖아요. 내게 주신 구원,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신 구원, 영생 절대로 잃어버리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보장하고 계시죠. 이게 약속이에요. 근데 이 약속이 변치 않아. 민수기 23장 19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리야. 하나님은 거짓말을 할 수 없어요. 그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그러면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는가? 첫째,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내가 어떻게 해야죠? 소망을 둬야 합니다. 항상 반복이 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알 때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 그 속성 때문에 내가 소망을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되는 거. 어떤 하나님을 하든 공통적일 거예요.
하나님께 소망을 뒀어요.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되면 내 삶의 상황과 형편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우리 삶의 상황 형편은 늘 변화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나의 연약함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나의 죄악성에 있어서 연약함보다 늘 쓰러지거든요. 그런 그 연약함에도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그러니까 변치 않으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나의 상태, 연약함, 나의 상황과 환경들 앞에 우리 주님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소망이 있다. 절대 절망하지 않는다. 오늘 본문 시편 102편 우리가 28절 읽어보겠습니다. 102편 28절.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 시인이 정말 인생의 연약함 가운데 있습니다. 첫 번째, 개인적으로 인생의 연약함 가운데 있어요. 자기 수명도 얼마 안 될 것 같아. 하나님께 데려가실 것 같아. 고통 가운데 있어요. 그때 하나님의 뭘 주장하죠? 하나님의 변치 않으신 하나님을 주장하면서 고백하면서 이 자손들, 주의 종들의 자손, 후손이 안전히 거주하고 주 앞에 굳게 서는 것, 이것을 고백했어요. 이게 확신하게 된 거죠. 뭘 확신하게 되었느냐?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이 확신이 선 거예요. 역사적으로는 다른 해석이 뭐냐면요, 이 상황을 언제 배경을 하냐면요, 1번은 개인의 관점으로 보지만 두 번째 이스라엘을 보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포로 가운데 그 절망 가운데 있는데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손이 주 앞에 굳게 서 자손이 안전하게 거주하게 될 것 같아요. 결국 어떻게 됐죠? 돌아갑니다. 고국으로 돌아가서 다시 거기에 터전을 두고 자손이 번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인이 고백한 것은 뭐에 근거했다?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근거를 둬서 이런 소망, 확신을 가지게 되어지고 선포를 하고 사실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로마서 7장 24, 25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7장 24, 25절인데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 고백했어요. 누가 건져내죠?
결국 뭐냐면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자기가 건져냄을 받는다는 그 고백을 합니다. 8장이 나오는 게 그거예요. 변하지 않으시는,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된다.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요? 내가 삽니다. 두 번째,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고 붙잡아야 됩니다. 말라기 3장 6절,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소멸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붙잡고 이것을 주장하고 지금의 상황과 환경에 매몰되지 말아야 된다. 나의 상태에도 매몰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나요? 변질이 일어나는 거예요. 변질. 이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붙잡지 않으면 나에게 뭐가 있냐? 변질이 일어나요. 이 변질이 일어났다는 것은 이 약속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것에 영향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게 내가 변화가 변질이 되어져요. 나쁘게 변화되어진다는 거죠. 근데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변질이 일어나지 않아요. 인생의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아름답게 변화되어지고 더 견고해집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약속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로마서 4장 18절에서 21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브라함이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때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 견고히 붙잡았습니다. 믿고 확신했고 그리고 순종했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죠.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의로 여기셨어요. 그 아브라함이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되어버립니다. 우리도 아브라함 같은 이런 믿음의 태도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교독문이 있습니다. 시편 16장 8절 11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하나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그런 태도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약속을 붙잡고 신뢰하면 이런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순종하는 것. 주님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붙잡고 주인으로 삼고 순종하면 닮아갈 수밖에 없어요. 주님의 속성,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되죠? 변질되지 않습니다. 계속 거룩하게 되어지는데 그 거룩함이 견고해지죠. 구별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축복의 길입니다. 축복의 열쇠입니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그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의 죄악된 속성은 변화되지 않아요. 늘 나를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변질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런 도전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말씀과 약속을 신뢰하고 붙잡는 것입니다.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온전히 삶 가운데 적용하여서 우리가 세상의 영향을 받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오직 주님을 더욱 닮아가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